저희가 지금 세 군데 무덤을 다녀왔는데 여기 The Open Tomb이라고 써있잖아요. Tombs라고. 요거는 다 무료, 무료. 입장권 한에서 포함되어 있는 건데 저희는 좀 엑스트라 티켓, 예, 따로 관람해야 될 곳을 전부 본 거라 사실 돈을 주고 봐야 진짜 볼만한 그 무덤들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나머지는 보지도 않았어요, 저희 오늘. 예, 저 세 군데를 다 봤습니다, 지금. 지금 현재 시각은 오후 한 시. 이제 카르낙 신전하고 룩소르 신전, 어, 두 군데 남았습니다. 시간적으로는 충분한데요, 이렇게 둘러보는 게. 예. 더운 거 빼놓고는 다 괜찮아요. 이제 룩소르 신전 쪽으로 가볼게요, 또. 어, 여기는 룩소르 신전 앞에 커피숍입니다. 더위를 좀 식히고, 저 우측이 이제 보이는 게 룩소르 신전인데 저기는 안 들어갈 거예요. 예. 사실 저희는 들어갈 의미가 없죠. 다 봤던 거라서 저희가 이제 이 저희 스케줄상 시간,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 관광지 관광할 때 시간은 바쁘진 않는지, 음, 진행은 제대로 진행될 수 있는지 뭐 이런 거 이제 체크해 보려고 왔잖아요. 예, 그래서 아우, 넌 이제 저건 패스. 여기 이제 룩소에서는 룩소 신전하고 카르낙 신전 이 두 개의 신전이 볼만한 또 관광지인데, 아, 룩소는 패스하고 이따 그 카르낙 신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예. 이 이집트 중부 남부 투어는 끝나게 됩니다. 이제 북부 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카이로죠, 카이로. 예. 카이로를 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후르가다, 예, 다녀올 거고, 이 정도만 봐도 사실 충분해요. 신전을 너무 많이 봤어, 그쵸? 이제 우리가 못 봤던 이제 박물관, 예, 그래서 그랜드 박물관 오픈했다라고 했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랜드 박물관 정도만 여기서 딱 곁들여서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뭐 고대 이집트 문명 이 공부는 끝나는 거지 바로. 아, 슬슬 살아납니다. 아까 더웠어요 너무. 아, 커피가 진짜 써. 자, 카르낙 신전이고요. 아, 룩소르 최고의 신전입니다. 네, 모형이고 들어갈 때부터 멋있어요. 이렇게 스핑크스, 양머리 스핑크스가 또 상당히 인상적입니다. 아, 아까 진짜 더위를 먹었는지 너무 힘들었었거든요. 커피숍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좀 시원한 데서 한 시간 이상 쉬니까 어, 이제 좀 살아났어요. 아까는 진짜 곧 쓰러질 것 같았거든요. 아무래도 제가 올 여름에 성수기 때 많이 달렸지 진짜, 예? 무리하게. 그래서 내년부터는 조금 이제 쉬려고 생각하고 있는데, 요즘에 또 예약 들어오시는 분들이 또 정대장 언제 나가자고.
하, 물론 뭐 제가 뭐 대표라서 나가면 잘해드리겠지만 저보다 잘하는 가이드들 많아요. 예, 그래서 그냥 저희는 믿고 오세요. 굳이 제가 아니더라도. 아, 이 앞에서부터 오벨리스크가 있고 안쪽에 기둥, 저 뒤에 오벨리스크. 어? 지금 우리가 서 대표, 어? 지금 신전 중에서 오벨리스크 있는 건 처음 보지?
응, 제일 큰 데가
제일 큰 신전이야 이게. 예? 아, 모형만 봐도 멋져요.
그리고 여기 여기 스핑크스 서 있고.
모형만 봐도. 예. 이 카르낙 신전은 꼭 와야지. 매표소에서 이제 보안 검사하는 데까지 잠깐 이제 외부로 걸어오는데요. 근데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 진짜. 아, 아우, 저 서 대표 저거 진짜 팔월에 진짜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유, 돼지 새끼 진짜.
아, 시간이 그때밖에 안 되신다면서.
어, 옆에, 어, 옆에 계셨네. 어, 죄송해요. 어우.
아, 나 내가 왜 날 보여? 내가 뭐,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? 그 손님 솔직하게 보여줘야 되잖아, 손님들한테.
솔직히 근데 솔 근데 솔직히 힘들어 안 힘들어?
아, 뭐.
야, 어떻게 잘 자냐? 우리 서 대표는 타고났어요. 잘 먹고 잘 자고 인간이 힘든 걸 몰라. 그러니까 지가 아, 계속 자더라니까. 와, 저희 선생님들, 저 서 대표가 내가 예민하다는데 절대로 안 그래요. 거기서 잠을 잘 자는 게 정신, 제정신이 아닌 거지. 저, 제가 흡연도 하는데 담배 냄새에 아우 막 와서 막 머리 만지지. 아, 또 이제 특실탄도 아닌데 와가지고 또 떠들지 옆에서. 아, 이거 도둑놈 올까봐 또 걱정도 되지. 자고 있으면은 잠을 솔직한 얘기로, 예? 침대 칸에서 잘 못 자는데 제대로 잔다는 게 이게 비정상적인 거지. 전 정상이에요. 이 서 대표가 비정상이지. 이집트 최고의 신전 카르낙 신전입니다. 예. 오늘 왕가의 계곡, 예. 솔직히 세티스 좋았죠? 무덤.
아, 나쁘지 않았어.
예, 너무 좋았어요. 세티스도 좋았고, 지금 살짝 그래도 덜 더워졌습니다, 날씨가. 그동안 봤던 신전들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오벨리스크가 서 있는, 어, 또 이제 신전이기도 하고, 이쪽에 이제 다 스핑크스인데, 여기 스핑크스의 특징은 사자머리가 아니라 양머리. 이 body는 이제 사자, 그리고 얼굴은 이제 양입니다. 야, 이 신전 앞에 벽이 사십 미터, 사십 미터. 지금 넓이가 백십삼 미터.
높이가 사십 미터, 넓이가 백십사.
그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십삼 미터고 높이가 사십 미터.
어, 여기도 백십삼 미터.
와, 대단하다 진짜. 지금 이 문의 두께가 십오 미터.
야, 서 대표 잘 다닌다 그래도.
네?
어? 야, 코카서스하고는 또 다른 모습이야. 어? 이렇게 잘 다녀 오늘. 사막에 사는 남자라고 사막에 강한가 봐. 어? 그래서 증축과 증축과 증축을 거듭해서 투탕카멘도 어, 이쪽에다가 이제 자기 또 영역을 만들었대요, 신전을.
어, So, all the, the Egyptian came here to uh, serve them.
여기가 이제 신전의 그 제단이 있던 곳이고, 예. 여기서 신에게 이제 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뭔가 이제 제물을 과거에 바쳤겠죠. 야, 이 석상 어마무시하죠. 람세스 이 세 석상입니다. 이 안에 석주 봐봐. 아, 열대 야자수처럼 쫙쫙 올라갔는데 이 카르낙 신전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석주, 석주. 엄청 멋있어 진짜. 돌기둥 하나에, 야, 이 둘레가 얼마야? 어, 우리, 우리, 우리 기사, 우리 가이드도 모르는데 이 둘레를, 이 둘레가 몇 미터였더라? 야,
Chamber, five thousand square meters.
예전에 왔을 때 놀랬지만 이 실제 와서 보세요. 와, 저 석가래 봐봐. 야, 엄청 두꺼워. 어마무시하구나 진짜. 이 신전의 기둥, 대들보라 그러죠? 위에 석가래라 그러고. 삼천삼백 년, 이게 삼천삼백 년 된 신전인데 삼천삼백 년 전에 처음에 람세스 일 세기에서 이 신전이, 어, 건축이 됐고, 그 다음에 세티 일 세, 람세스 이 세를 걸치면서 지금처럼 이제 신전의 모습이 갖춰진 거죠.
Three kings built this one.
이 뒤에도 한번 봐보세요.
따지면 천오백 평 되는 것 같아.
천오백 평 정도. 이 석주 있는 데가, 와,
어, 어, 어. 한 방당 이게 천오백 평 정도 되는.
그러니까 예전에 왔을 때는 너무 힘들어서 아 그냥 뭐 대충대충 봤는데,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 와서 보니까는 또 틀린데, 이 느낌이 진짜 경이롭다. 우리 서 대표가 키가 백구십이 넘거든요. 근데도 조금 앞에 걸어갔는데, 하, 개미만 하죠 지금. 기둥 하나하나가 이렇게 큰 거야.
네.
아, 저 뒤에 있는 게 합세수트 퀸.
Hatshepsut Queen Hatshepsut.
아, 퀸 합셉수트의 오벨리스크고, 요 앞에 게 그 아버지인 허모스, 어, 파라오 허모스의, 아, 오벨리스크.
And this one.
야, 저기도 신전이고 여기도 그렇고 규모가 어마어마하구나 여기가 진짜. 아, 신전은 사실 뭐 카르낙 신전 하나만 보면 되겠는데요.
우리 서 대표가 드디어 지쳤습니다. 이제 헛떡헛떡 헛떡헛떡 땀 봐봐. 이야. 아, 여기 둘러보고 있는데 저희 딸한테 전화가 와서 아우 막 전화로 스핑크스 보여달라고. 근데 한 오 분 통화하는데 전화기를 못 들겠어요. 막 열받아가지고 뜨거워지네 전화기가 금방. 아, 또 더워졌어. 이거는 진짜 이, 이, 이 시간에 여름에 팔월에 이 시간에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 진짜. 자, 오늘 투어 끝났어요 이제. 아, 좀 심플하게 봤지만은 뭐 저희가 현지 답사예요. 사실 뭐 관광지는 그대로 있잖아요. 관광지 있는데 어떤 크루즈를 타는지, 일정은 잘 에? 진행이 되는지 이런 것도 궁금하시죠? 또 예약하신 분들, 에? 과연 여행대장이 에? 이집트 상품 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부러 이 더운 팔월에 제가 왔다는 거. 아, 내일 하루 쉬어갑니다. 후루가다. 내일 호텔에만 있을 거야. 맛있는 거 먹고 안 돌아다닐 거야 진짜. 어때요, 서 대표? 좋은 생각? 에?
나는 안 나와도 되는데 계속.
<laughs> 자, 오늘 일정 마치고 저희 배 지금 다시 만나러 가고 있는데, 에드푸에서 헤어졌던 배가 이제, 어, 룩소르 지금 선착장에 정발하고 있고요. 저 뒤에 저희 배는 좀 꽤 커요, 배 자체가. 아, 이런 앞에 이런 배들은 진짜 타면 안 돼. 썩었어, 썩었어. 배들 노후된 게 많아가지고 나일 크루즈 백팔십 대 가운데 상위 십 퍼센트 제외하고는 예, 참 애매하죠. 하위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많이 낡았고, 예. 그 중에서도 저희 배가 그래도 괜찮은 배라고 하니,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실제로 제가 작년에 탔던 배하고는 확실히, 어, 틀립니다. 저희 배 승객들은 이제 막 나와요. 룩소르 관광하기 위해서. 저희는 이미 다 받고 버스 타고 오면서, 예. 이제 저희는 이제 네 시간 동안 쉬는 겁니다. 이제, 예, 배에서 저녁 먹기 전까지는. 저희는 뭐 숙제 다 끝냈으니까 뭐 괜찮지 뭐. 어?
어, 끝난 자 여유.
그렇지, 숙제 다 끝냈으니까. 와, 배가 천국이야, 배가 천국. 아, 그래도 다 보고 오니까 좋네요. 아, 오늘 아무튼 이제 배에서 마지막 밤이고, 아, 일단 뭐 일정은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예, 큰 문제 없이.